7번국도 여행을 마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 강원도 곳곳이 지난번 산불의 흔적들이 남아있다. 이가리다 전망대다. 우리의 방향이 우리의 땅, 독도를 향하고 있다. 그만큼 독도 수호의 영혼을 담았다고 한다. 친구의 포항 촌집에 도착했다. 오랜만에 먹어보는 한우 숯불 바베큐다. 인생의 스승은 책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이번 여행을 통해 느꼈다. 인생의 스승은 여행이라고 늘 떠나면서 살고 싶다. 시간이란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다. 친구와 함께 떠난 5박 6일 버킷리스트 여행. 값진 여행이었다. 강릉에서 먹어보지 못했던 장칼국수. 꿩 대신 닭이라고 장유에서 마지막 아침 식사로 칼국수를 먹었다.